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도심 속 역사 투어 가이드를 맡게 된 류성완이라고 합니다. 간단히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 네, 저는 디지털 기획 파트에서 헬스케어 업무 담당하고 있는 김기훈 선임입니다.
저는 디지털 기획 파트에서 유엑스를 담당하고 있는 박수희 선임입니다.
아, 너무 반갑습니다. 도심 속 역사 투어 두 번째 시간이고 오늘은 성북동에 오게 됐습니다.
아, 네.
네.
성북동 하면 좀 떠오르는 단어들이 있을까요?
달, 달동네?
달동네?
저는 약간 좀 포근한 이미지가 있고요. 서울인데 그 안에서 되게 다양, 조금 다른 모습을 갖고 있는 공간 같아요.
네. 어, 맞아요. 우리나라 전체 역사에서도 조선시대 이후 근현대사로 올 때 가장 상징적인 장소가 사실은 성북동이거든요. 또 역사문화지구로 지정이 됐는데 그 이유는 천구백삼십, 사십 년대 문인들이 활동했던 장소, 음. 그러면서도 우리나라 산업화 시대의 대표적인 부촌, 그리고 그 전에는 육이오 전쟁 당시에는 피난민들이 내려와서 만들어졌었던 달동네가 같이 공존하는, 그래서 혹자들은 이 성북동을 지붕 없는 박물관이다, 이렇게도 평가를 하거든요.
음.
참 신비로우면서도 모순적인 바로 그 성북동을 향해서 같이 한번 떠나보시도록 할까요?
네.
성북동! 출발!
출발!
좋습니다. 가보자! 여기가 북정마을이에요.
아,
저 성당이 너무 특이한 것 같아요.
맞아요.
요,
저게 한양도성이에요. 성북동은 그러니까 말 그대로 한양도성의 북쪽이라는 뜻이거든요. 성북이라는 뜻이고, 원래 한양도성은 조선 초기에는 흙으로 쌓다가 세종 때 돌로 바꾸게 됩니다.
네.
대략 한 십팔 점 육 킬로미터 정도가 되고요.
그럼 여기는 아니에요, 밖이에요?
당연히 바뀝니다. 그러면 성 밖에는 예전에 사람들이 살았을까요? 안 살았을까요?
아, 그럼 성 밖에 아래에서 살고 있었던 거죠?
네. 아니죠. 도성 밖에서는 조선시대에서는 십리까지는 다 사람들을 못 살게 했거든요. 지금 말로 하자면 그린벨트 같은 거였어요.
음.
예, 그러다가 영조시대에 여러 반란들이 나오게 되면서 여기 지역 일대에 군인들이 살게 했었어요. 군인들이 살면서부터 역사가 시작되었었고, 복숭아 나무를 요일 때 엄청나게 많이 심었었대요. 그래서 성북동의 옛 그 지명은 복사골이라고도 합니다. 혹시 근데 북정마을이 왜 북정마을인지 아세요? 북쪽? 북, 북쪽? 아, 북쪽은 아니고 육이오 전쟁 당시에 피난민들이 서울 쪽에 많이 모여들었어서 해방촌과 함께 여기 일대에 사람들이 많이 모여들었어요. 그래서 너무 북적북적거렸다, 사람들이. 그래서 북정마을이다 라는 지명이 나왔었다고 합니다.
서울의 대표적인 달동네이고요. 그 달동네도 시기적으로 약간 구분이 돼요. 뭐 신림동이라든가 봉천동 이런 데들이 있잖아요. 거기는 산업화 시대의 달동네고, 요거는 육이오 전쟁 전후에서 예, 등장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다니기도 되게 힘들죠.
네.
같이 이렇게 이렇게 줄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렇게 사람들이 갑작스럽게 모여들게 되면서 그냥 집들을 그냥 각자적으로 이렇게 지었거든요.
조밀조밀 되어 있는 게 생각해보니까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아, 성북동 참 언덕 많죠.
아, 땀이 줄줄 흐르네요.
<laughs> 그런데 저기 한번 보실래요?
오, 저희 분위기 다른 것 같아요.
아,
느낌이 완전 다르죠.
네.
우리가 그동안 봤던 동네랑 음. 저기가 다 같은 성북동이에요.
어, 느낌이 너무 달라요.
여기는 너무 다른데요,
어떠세요?
네.
느낌이?
완전 다르죠?
네, 분위기가 그냥 달라요.
네.
저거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부촌 성북동입니다.
어, 같은 성북구인데 달동네랑 부촌이 어떻게 붙어 있을 수가 있나요?
네. 그게 되게 여기가 성북동이 그것만의 매력이에요.
네.
그러니까 육이오 전쟁 이후에 피난민들이 오게 되면서가 먼저 만들어졌었고요.
어,
음. 그러면 저기는 사실은 산이 있었고 했기 때문에 아무리 남향이어도 매력적인 장소는 아니었거든요. 그러다가 저 뒤쪽으로 뭐가 뚫리냐면 삼청 터널이 뚫려요.
아,
네.
아,
삼청 터널.
터널이 천구백칠십 년도에 개통을 하거든요. 그렇게 되면서 시내까지 오는데 십 분이 안 걸려요. 그 삼청 터널과 함께 북악 스카이웨이 최고의 드라이브 코스. 제가 처음으로 자가 운전을 했을 때 지금의 아내가 된 당시 여자친구랑 그 팔각정 드라이브
코스.
네.
코스를, 아, 너무나
아,
아, 네, 너무 좋아요.
서울의 대표적인 드라이브 코스예요. 너무 이뻐요. 지금은 마이카 시대고 각각의 집마다 차가 있긴 하지만 칠십 년대에는 자가용 있으면, 그렇죠.
부의 상징이에요.
그 대표적인 부의 상징이거든요. 그리고 바로 저 뒤에가 뭐가 있어요? 우리나라 권력의 중심 청와대가 바로 뒤에가 있잖아요.
부엌가요?
그렇게 되면서 주로 권력자들이 머무르게 되고 서울 쪽으로 들어오는 게 워낙에 용이하고, 뿐만 아니라 저기는 관청이나 청사가 많았었기 때문에 외교관 부지가 많았었어요. 그래서 사십 개가 넘는 대사관저가 다 저 성북동에 있습니다. 부자들이 삼청 터널을 통해서 대한민국 최고의 드라이브 코스를 즐기고,
아,
그럼 여기 사는 거 자체가 부의 상징이겠네요.
그러니까 부촌이 나올 수밖에 없던 거예요. 그렇죠.
언덕에 있으니까 나 차 있어. 약간 이런 거죠.
그렇죠. 같은 성북동인데도 느낌이 너무 다르죠.
네.
네.
맞아요. 이 성북동은 이 문인들의 동네라고 한다고 그랬었잖아요. 네. 만약 한용운 선생님이 여기 이제 삼십 년대 터를 잡게 되면서, 어, 한용운 선생님 여기 계셔? 그러면 이 주변, 아, 그렇지, 나도 갈래.
나도 갈래. 네.
셀럽을 쫓아가는,
네.
따라오시네.
동경하는 좀 이러한 모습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국의 모파상으로 우리나라 대표적으로 이태준 선생님이란 분이 계셨어요. 문인들 중에서는 최순우, 천구백칠십 년대에서는 김광섭, 뭐 성북동 비둘기로 워낙에 유명하시는 그러한 문인들의 이 동네가 바로 이 성북동이었었거든요. 왜 문인들이 여기 모였겠어요? 아름다운 풍광과 뭔가 화려하진 않지만 그것을 문학을 써낼 수밖에 없는 그러한 느낌이나 감성이
감성.
결국 감성.
있지 않았나.
여기가 바로 만해 한용운 선생님께서 십일 년 동안 사셨던 바로 그 장소 심우장입니다. 만해 한용운 선생님은 사실은 한마디로 평가하기가 매우 어려운 인물입니다. 우리나라 대표적인 독립운동가, 그리고 또 대표적인 시인,
시인.
네.
네, 뭐 님의 침묵 뭐 이런 걸로 워낙에 어, 유명하시죠, 서정시로.
네.
그러면서 또 승려셨어요.
음.
삼일운동을 주도하셨잖아요. 그 이후에 삼 년간 옥고를 치르시게 되고요. 감옥에서 나오시고 크게 돈도 없고 이제 어떻게 사나 이러고 있는데 아시는 지인이 야, 내가 아는데 내가 쓰진 않는데 좀 터가 하나 있는데 너 쓰려면 써라 이렇게 그냥 터를 주셨대요.
네.
그 소식을 듣고 만해 한용운 선생님의 지인들이 십시일반으로 돈을 모아서 지었던 게 이 건물입니다.
어, 되게 의미가 있네요.
아, 혹시 이름은 왜 심우장으로 지어?
아, 이게 찾을 심의 소우자거든요. 그러니까 불교에 보면 진리를 찾아가는 그 단계를 그림으로 표현한 게 있어요. 그걸 십우도라고 하는데 십우도의 첫 번째가 바로 이 심우라는 게 있어요. 어린 동자승이 소를 찾아가는 그런 장면인데 아마 만해 한용운 선생님께서는 나의 삶 자체가 바로 그 진리를 추구하고 탐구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의미에서 붙인 것 같습니다. 여기가 조금 근데 약간 느낌이 좀 특이하지 않나요?
네.
음, 네.
다르죠?
네.
네.
왜 그러냐면 이 심우장은 남향이 아니라 북향이에요.
음.
북향?
네.
그냥 보통은 남향으로 짓지 않나요?
되게 특이하네요.
그쵸.
음.
대부분의 한국의 집은 남향으로 짓게 돼 있는데,
네, 머리도 북, 북쪽으로 하고 잠 못 자게
맞아.
그죠.
하는데.
맞아.
일부러 북향으로 지셨대요.
어,
아, 로.
왜 그럴까요?
어,
뭔가 기계가 넘치는 이유일 것 같은데.
역시 만해 한용운 선생님답게 정답.
네. 어.
네. 이 남향으로 하게 되면 조선 총독부 쪽으로
아,
아,
이 방향이 가게 된대요.
네.
음,
독립투사로서 조선 총독부를 보고 살아야 돼?
네.
음,
라는 생각 때문에 여러 불편함을 감수하면서도 북향으로 집을 지셨다고 합니다.
음,
아, 한용운 선생님이시죠.
아,
이렇게 체구가 커 보이시진 않지만 뭔가 한번 뜻을 정하면 굽히지 않을 것
네. 음,
네.
같은 느낌이 좀 들지 않아요?
마, 맞아요. 네.
음.
바로 그 기상이 바로 이 글씨에
음.
아,
그대로 좀 스며들어 있죠.
님의 침묵이라는 시로 사실 많이 유명하시잖아요.
그쵸? 네.
그러다 보니까 그냥 뭔가 되게 감성적이시고 그런 이미지로만 알았는데 되게 기계가 넘치는 그런 이미지를 알게 되고 가는 것 같습니다.
음. 어, 여러 해석이 사실 있긴 하지만 그 일제한테 약간 페이크로 하기 위해서 연인 간에 그것을 했지만 그 실제로는 독립에 대한 강한 기운을
맞아요.
음, 음.
음,
어, 우리가 느낄 수 있잖아요.
님의 침묵이라는 시 자체가 워낙에 훌륭하다 보니까 그분이 하셨던 독립운동이 오히려 살짝 좀 덜 알려지게 된 그러한 측면이 좀 있지 않나. 사실은 더 안타까운 건 그렇게 보고 싶었던 님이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에 광복을 맞게 되잖아요. 정확히 일 년 전에 돌아가세요. 천구백사십사 년도에 이 장소에서 돌아가시는 그 스토리를 생각하면 너무나 개인적으로는 조금 한스럽고 좀 안타깝고 어, 좀 그렇습니다.
약간 눈물 날 뻔했어요.
맞아.
보통 한용운 선생님이 하면 시인이고 승려라서 뭔가 좀 그런 쪽으로 이미지가 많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독립 관련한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생각보다도 엄청 강인하시고 기개가 높으신 분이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네. 맞아요. 우리가 그냥 감성적으로만 느끼고 있는 시라는 문학 작품이 현실이 되어버린 세기의 러브스토리가 숨어있는 서울의 대표적인 바로 그 길상사라는 곳에 저희가 왔습니다.
어떻게 절에 그런 러브스토리가.
그렇지.
그러니까 절에 뭐 들어와서 약간 보면 일반적인 사찰 느낌이랑 좀 다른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네.
네. 다른 사찰들은 기본적으로 아, 사찰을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음. 처음에 만들어지잖아요. 어떤 의미에서 보면 아주 고급 음식점 느낌도 좀
음,
어, 맞아요, 맞아요.
들고요.
그런 느낌.
네.
그리고 이 자연적인 풍광이나 이런 것들이 좀 잘 맞아 떨어지잖아요.
근데 진짜 절 같지가 않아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네. 여기가 서울 삼 대 요정집 중에 하나였습니다. 오진암, 삼청각, 대원각인데 여기가 과거 대원각이었었어요. 거의 칠십 년대에는 주요 정재계 인사들이 이 요정 안에서 주된 정책이라든가 국가의 방향 이런 것들을 정하곤 했었거든요. 그 핵심적인 지역이었어요.
요정에서 절이 되고 절에서 <laughs> 러브스토리가 있고. <laughs>
사실은 여기 성북동은 여기 저희가 사찰에 와 있긴 하지만 문학가들이 많이 살았다라고 하잖아요. 잘생긴 우리가 소위 말하는 에프포가 있었답니다. 아마 기훈 씨보다도 더 잘생겼을 거야. 이게 쉽지 않은데.
힌트 하나만.
어, 백씨입니다.
백이요?
백,
백석!
백석! 어, 역시! 백석. 그 다음에 시인으로 유명한 임화.
황순원?
황순원, 맞아요. 소나기 황순원 선생님이 실제로 보면 정말 잘생기셨어요.
어,
한국 사람들이 가장 사랑하는 시의 대표?
어, 그래요? 윤동주!
맞아요, 윤동주. 요렇게가 이제 에프포인데, 시인들의 시인, 시인들의 선생으로 불리는 분이 바로 백석이세요. 그 백석의 러브스토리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대원각의 주인이셨던 분이 김영한 여사라는 분이 계셨대요. 김영한 선생님은 집안이 너무 어려워서 어린 나이에 기생이 됐대요. 춤선이 그렇게 아름다워서 우리나라에서 제일 가는 궁중무를 자랑하게 됐는데 우연히 함흥에서 스물네 살의 백석과 아름다움을 소유하고 있었던 김영한의 운명적인 만남이 이루어졌습니다.
되게 로맨틱하네요.
로맨틱하죠. 백석의 집안에서는 좋아했겠어요? 싫어했겠어요?
안 좋아했을 것 같아요.
싫어했겠죠.
싫어했겠죠. 네. 사랑하는 그를 두고 떠나와요. 내가 이 촉망 막는 백석의 옆에 있어선 백석의
앞길
뭔가 방해가
앞길을
막는다?
된다.
막는다라는 생각에 난 기생이니까 떠나겠다 해서 떠나요.
음.
그리고 육이오 전쟁이 터져요. 그리고 백석은 육이오 전쟁 이후엔 북에서 살게 됩니다.
으로
하, 여기가 바로 이 사찰의 그 스토리의 가장 메인이 되는데요.
쌍.
시주 길상화 공덕비라고 나와 있는데, 시주한다라는 것이 여기에 기부를 한다라는 거잖아요.
일상화.
사찰에 기부를 하셨던 김영한 여사. 요 일대 한 칠천여 평을 가지고 있었대요. 그리고 사십여 가구 정도의 집까지 소유하셨으니까 그 당시 돈으로 팔십 년대 돈으로 한 천억.
네. 와.
어떤 책을 읽으시고 아무런 조건 없이 시주를 하시게 돼요. 워낙에 유명한 베스트셀러죠.
정답.
정답!
법정순이.
법정 스님의 무소유라는 책을 읽고 감동을 받아서 법정 스님을 직접 찾아갔대요. 제가 이걸 사찰로 기부를 하겠다. 선생님의 정신을 저도 따를 수 있게 해달라고 했더니 십 년을 거부하셨대요. 이 수천억 받아주세요.
네.
<laughs> 받아주세요.
받아주세요.
그 뜻을 받아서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길상사가 개원을 하게 됩니다. 법명이 길상화입니다. 야, 너 그도 그 많은 돈을 왜 기부해? 이런 얘기가 나오지 않았을까요? 근데 김영한 여사 말이 더 일품이에요. 나의 천억의 재산은 백석시 한 줄보다 못하다.
가난한 내가 아름다운 나타샤를 사랑해서 오늘 밤은 푹푹 눈이 날린다. 나타샤를 사랑은 하고 눈은 푹푹 날리고 나는 혼자 쓸쓸히 앉아 소주를 마신다. 나는 나타샤를 생각하고 나타샤가 아니올 리 없다. 산골로 가는 것은 세상한테 지는 것이 아니다. 세상 같은 건 더러워 버리는 것이다. 눈은 푹푹 날리고 아름다운 나타샤는 나를 사랑하고 어디서 흰 당나귀도 오늘 밤이 좋아서 응앙응앙 울 것이다.
그럼 선생님 유해는 어떻게 할까요? 라고 했을 때 유언이, 내 유해는 여기 이 길상사에 흰 눈이 내리면 마치 저 시처럼 길상사 곳곳에 나의 유해를 뿌려달라 라고 했대요. 그래서 사실 길상사는 지금도 너무나 아름답고 좋지만 겨울에 오면 이때 그 감성을 조금 더 느낄 수 있다.
이 사람 얼마나 그리워했을까 이런 게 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번에 갈 때는 현대 불교계에서 가장 유명하고 또 가장 큰 어른 법정 스님이 바로 그 유해가 모셔진 장소인데, 실제로 큰 뭐 공덕비나
네.
어, 그러네요.
이런 게 전혀 없어요. 네.
저 표지판이 없었으면은 그냥 일반적인 그냥 화단 정도라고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네. 소유하지 않았기 때문에 모든 걸 소유할 수 있었던 그것이 바로 법정 스님의 정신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길상사라는 공간이 김영하 여사님과 백석 시인과 법정 스님 모두를 아우르는 정말 의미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네. 근현대의 문학과 부-, 종교를 완벽하게 한 곳에 정리한 공간이 이 공간이라 생각하는 순간 드네요.
네, 맞아요. 네.
평소에 아무 생각 없이 돌아다니던 그냥 그런 동네인데 이 동네에 어떤 이야기가 있고 어떤 사람들이 연관이 되어 있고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니까 되게 살아있는 동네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저는 성북동은 소유 또는 무소유다.
지금 제가 서울에 와 있는 것 같지가 않고 되게 어디 먼 곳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가까운 곳에서도 역사 깊은 게 많다는 걸 또 처음 알게 돼서 되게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고, 네, 많은 분들이 함께하면 좋겠습니다.